초미세 물방울 생성기에서 침 같은 검체가 분사됩니다.
그래서 이제 그때는 이런 정밀 그
검체는 수만 개의 아주 작은 용액으로 분할된 뒤 온도 제어 장치를 거쳐 물방울 형광 리더기를 통과합니다. 한국전자통신연구원이 개발한 디지털 PCR 검사 장비의 핵심 부품인 물방울 형광 리더기로 암이나 호흡기 등 특정 질환의 감염 여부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.
우리 몸에
광섬유를 활용해 기존 디지털 PCR 검사 장비에서 쓰는 렌즈와 광학 필터 같은 고가의 부품을 대체하면서 검사의 정확도를 높였습니다.
바이러스가 우리 몸에 증식이 굉장히 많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도 감염 여부를 검사할 수 있는 정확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
디지털 PCR 장비는 코로나십구 같은 감염병이나 암 등의 질환을 빠르게 진단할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부품이 비싼 데다 대부분 수입에 의존하고 있습니다. 이번에 개발된 물방울 형광 리더기를 이용할 경우 디지털 PCR 장비의 가격 절감은 물론 수입 대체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.
수입에 의존하고 있는 이러한 PCR 장비 핵심 부품을 국산화함으로써 앞으로 발생할 수 있는 신종 감염병에 보다 적극적으로 감염병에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
연구원은 개발 업체와 함께 디지털 PCR 검사 장비를 현장에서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보급화할 계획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조용입니다.